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오늘 보실 중개 대상물은 지하철 삼 호선 대화역세권 대화동 먹자골목 내의 상가주택입니다. 대지면적 이백삼십 제곱미터 약 칠십 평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의 건물 규모입니다. 총 건축 연면적은 사백칠십구 점 삼팔 제곱미터 약 백사십사 평입니다. 현재 공실 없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나오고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 주변은 아파트 대단지와 업무용 빌딩, 상업용 빌딩, 상가주택 등이 혼재하고 있는 곳으로 상권이 양호합니다. 노폭 팔 미터 내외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하 일 층은 현재 노래방으로 임대보증금 천오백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일 층 음식점인데요. 임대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백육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 층 이백일 호는 투룸으로 전세보증금 일억 원에 임차인이 거주 중이고요. 이백이 호는 투룸으로 임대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삼 층은 쓰리룸에 화장실 두 개가 있는 구조고요. 주인 세대인데요. 현재 임차인이 임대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구십만 원을 내고 거주하고 계십니다. 현재 건물 주인이 약 일억 오천만 원을 들여서 내외부 전체 보수공사를 해서 건물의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전체 총 임대보증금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 월세 사백만 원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나오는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 일산 지역은 일기 신도시로 최근 정비 기본계획이 승인되면서 재건축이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주변 고양 경제자유구역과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 방송영상단지 등 개발 호재가 풍부해서 향후 부동산 가격 상승이 기대됩니다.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임대수익이 나오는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 본 상가주택은 불법 증개축이나 세대수를 늘리는 등 불법적인 요소가 없는 합법적인 건축물입니다. 경기도시공사나 엘에이치공사 등 장기전세 임차인도 거주가 가능한 상가주택으로 연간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임대수익이 기대되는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 주변 개발 호재가 풍부해서 향후 부동산 가격 상승이 기대되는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